예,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 수의 신혜식입니다. 오늘은 지금 어, 부산의 배신자 김무성, 하태경을 심판하기 위한 탄핵 반대 버스를 출발하려고 안산에 내려와 있습니다. 저는 오전 여덟 시에 서울역에서 출발해서요, 안산에서 또 같이 일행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내려가기 위해서 여기 이제 정차를 했고요. 탄핵 반대 버스를 여기서 이제 모두 출발하게 됩니다. 아, 도착하게 되면 부산에 한 두 시쯤 출-, 도착하게 되고요. 아, 거기서 또 관계자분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버스를 한번 보시면은 탄핵 반대 버스에 부산까지 붙이고 갈 겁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가면, 예, 앞쪽으로 가면 이렇게, 아, 멋있지 않습니까? 탄핵 반대 버스. 아, 예, 오늘 김무성, 하태경, 이 새누리당의 배신자들, 이건 뭐 대통령을 배신도 했지만 사실은 지지자들을 배신한 겁니다. 보수를 배신한 이 배신자들을 오늘 규탄하기 위해서 부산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우선 어, 김무성 지역구에 내려갈 거고요. 이후에 하태경 지역구로 옮길 겁니다. 김무성 지역구는 한 두 시쯤 도착할 예정인데, 지역에 계신 분들 김무성 지역구 영도로 많이 나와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태경 지역구에 계신 분들, 해운대 지역구에 계신 분들, 여러분들 많이 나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신자 규탄 기자회견 오늘 아주 확실하게 마무리 짓겠고요. 특히 김무성, 하태경 이 보수의 배신자들은 가만 놔두면 안 되겠습니다. 이런 배신자들부터 솎아낼 때 보수가 새롭게 태어나고 또 보수 정권이 재탄생, 자, 재탄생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 오늘 또 이렇게 젊은 우리 신의 한수 팬입니다.
예, 신의한수 팬입니다.
네, 이렇게 아침부터 아마 부산에도 많이 나오신다고 하는데 오늘 지, 참여하게 된 계기.
예. 아, 진짜 김무성만큼은 진짜 용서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예, 김무성 아시죠? 전과자입니다, 전과자.
네.
예, 구십오 년도에 이천만 원 받으면 전과자가 이런 사람이 지금 돈 한 푼 안 받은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 배신 때린 게 말이 됩니까? 이 사람 지금까지 보신 거 기자들, 기사들 찾아보면 알겠지만은 박근혜 대통령 지가 자기가 도왔다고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인제 와서 배신 때리는 겁니다. 탄핵을 한다고 그랬는데 탄핵을 할 거리가 없어요. 탄핵을 한번 해보라고 하세요.
거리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역평을 받을 겁니다. 이게 그게 정상이에요. 아니 무죄 추정의 원칙이 지켜지지 않으면은 우리나라 변호사 먹고 살 게 없어요.
그렇지.
어, 탄원자도 변호사하는 게 변호해 주는 게 그 변호사인데 법적 근거 없이 처벌하면은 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근데 이런 이런 사람이 전과자인 이 김무성이가 지금 같은 전과자인 저 박지현이랑 호용호재하면서 전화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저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많은 사람도 많은데 요즘 하도 이 김무성, 이 새누리당이 아주 할 말 못하고 자꾸 이러니까 말은 대놓고 안 하지만은 젊은 사람도 바보 아닙니다. 이성적인 사람, 보수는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저도 옛날에 광우병 때 제가 보수지만은 광우병 때 속았었어요. 저도 나갔었어요. 왜, 왜냐면은 내 눈앞에서 속아 자빠지는 거야 자꾸.
어.
근데 그때 나와 선동했던 사람들이 지금 다 나와 있어요, 광화문에.
어.
그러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못 당상이다. 아, 저 사람 또 나왔구나. 내가 바보예요. 거기 또 나, 또 가서 속게 내가?
음.
근데 이거를 김무성, 김무성 이런 인간들은 불과 몇 년 전에 있던 이명박 정권이 무너뜨린 광우병 선동 벌써 까먹고 또 선동하고 있어요. 이제 더 이상 예, 언론 안 믿습니다.
예.
미국에서 드러났잖아요. 미국에 있는 트럼프 찍은 사람들 대놓고 광고하고 있어요. 예? 언론 이제 안 믿는다. 실제로 언론이 지금 씨엔엔 이런 애들 다 지금 기레기로 다 드러났는데 대한민국도 만만치 않아요. 근데 언젠가 예? 보수, 보수 유권자들이 깨어나는 날 그때 언론 심판 될 겁니다. 지금부터 명단 다 작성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기억해놨다가 반드시 처벌해야 돼요.
야,
안 하니까 자꾸 이러는 거예요.
맞아.
이명박 정부 때 그때 처리했으면 이런 일 안 당했는데 광우병 선동했던 사람들 아무도 처벌 안 받았어요. 그게 보수의 문제점이에요. 반드시 처벌할 겁니다. 예, 신의한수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아주 뭐 정확하게 말씀하시네요. 자, 광우병 촛불 난동 때 처벌을 안 당했기 때문에, 또 그때 심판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또 벌어졌다. 또 하나는 김무성 같은 자가 그 당시에도 이런 사실 뻔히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지적 안 하고 오히려 배신을 때렸다. 이런 사람들 머리에 기억했다가 꼭 심판해야 되겠다. 그게 요지 같습니다. 정말 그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의 한수가 탄핵 반대 버스 김무성 하태경 규탄버스 오늘 부산으로 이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부산에서 해운대에서 많이들 참여해 주십시오. 이제 버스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후, 아니 좀 한 네 시간 정도 다섯 시간 걸릴 텐데 두 시간, 아니 오후 두 시입니다. 오후 두 시 부산 김무성 지역구 영도에서 뵙겠습니다. 신의한수 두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